제가 소개해드릴 거는 아이엠스타 카드예요. 세트 뭐예요? 먼저 라임이 거를 소개할게요. 라임이 게 제일 많아요. 제 캐릭터 키리가를 정리해놨거든요. 보면은요, 야, 라임이 거랑 슈, 마리니, 루나랑 보라도 있어요. 먼저 라임이 거를 소개할게요. 스타 페스티벌 스커트, 스타 페스티벌 슈즈, 스타 페스티벌 탑스, 스타라이트 티아라. 이제 여기 이렇게 있는데 이건 제가 제일 아끼는 것만 소개했어요. 근데 제가요 전부 다 소개하려고. 자, 읽어주시는 거는 못 주고요. 그냥 제가 저기 로즈가든 레이저 탑스, 스타 레이스 업 레버 부츠, 로즈 가든 스커트, 그리고요. 그냥 이건 못 읽겠어요. 시간 낭비일 것 같아서. 잠시만요.
네, 됐고요. 여기 루나 거랑 보라게 있어요. 보라게 짝이 없는 게 너무 많아서요. 이게 상의 하의는 못했는데 액세서리랑 슈즈가 없어요. 이것도요. 이건 상임이 있는데 액세서리랑 샌들, 슈즈가 다 없어요. 슈가도 없는 게 더 많아서요, 제가. 아, 잠시만! 이렇게 영상 소개를 마칠게요. 안녕히 계세요.